오래된 노후주택 석축 옹벽이 갈라지고 석축 옹벽이 배가 나와 석축 옹벽이 붕괴되어 아랫집도 파손되고 사람이 다치고 아랫집 세입자와 윗집 세입자가 대피하고 많은 복구 공사비가 들었어요. 이 오래된 노후주택, 오래된 건물 신축할 때 옹벽 기초공사 미비와 옹벽 시공기술 미비와 옹벽 배수구 문제로 옹벽이 균열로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. 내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뒷집 좁은 공간에서 옹벽, 무너진 옹벽 폐기물을 제거하고 최신 장비와 삼십 년 경력 초특급 기술자들이 백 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 없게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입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노후주택, 노후전원주택, 공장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업체로 최신 장비와 삼십 년 경력 초특급 기술자들이 옹벽 붕괴 없게 공사 중입니다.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 아침.